이분은 팀 에프씨 명품 강사입니다. 항상 제품 설명할 때마다 한 제 지갑을 열 만큼 제품 강의 하실 분인데요. 오늘 어떤 제품으로 준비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 분입니다. 임재 팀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지 퍼스트클래스센터 다이아몬드 마스터 이민재입니다. 어, 소개를 뭐 지갑을 터는 남자라고요? <laughs> 아, 지갑을 아, 제가 잘못 깜짝 놀랐습니다. 지갑을 턴다고 해서 <laughs> 지갑을 여는 남자. 아, 예, 괜찮네요. 네, 털지는 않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제품 강의는 애터미 마우스 워시입니다. 네, 이 제품이 출시된 지는 어, 얼마 되진 않았어요. 아, 반년도 안 된 것 같은데, 기억, 작년 하반기에 나온 제품인데요. 어, 이 마우스 워시가 어떤 용도로 쓰는 제품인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 가글을 한다는 그런 입안에 가글을 한다는 그런 용도인데, 어, 저는 어렸을 때 좀 이 가글 제품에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좀 우리 제 나이는 뭐 그렇게 작지도 않고 많지는 않지만 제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는 좀 그 시대가 예, 좀 먹을 게 없었고 어, 어떻게 보면 <laughs> 우스갯소리로 모래 먹고 잘, 자랐다 막 <laughs> 그런, 그런 얘기도 우스갯소리도 하는데, 저는 이 제품이 처음에 음료수인 줄 알았었어요. 어, 그래서 어느 집에, 친구 집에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뚜껑을 <laughs> 열고 마셨던 <laughs> 마시고 너무 그때 충격을 받아갖고, 아, 이제 이 구강 워시 제품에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요. 하여튼 오늘 이 마우스 워시 제품 사용하는 이유는 다들 간단하죠. 예, 바로 어, 특히 우리 남자분들, 어, 우리 이 입냄새, 예, 많이 <laughs> 많이 저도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애터미 하시는 사업자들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는 이제 사람을 만나는 일이고 또 이렇게 구전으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사람을 만나고 하는 입장에서 참 이게 요즘에는 신경 쓰이더라고요. 저 혼자 그냥 회사 다니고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지낼 때는 뭐 내 혼자 그냥 대화도 별로 없고 뭐 중요한 뭐 회의 때나 그럴 때만 뭐 양치하고 그냥 입 하고 그러면 됐었는데, 최근에 이제 많은 저도 파트너분들, 뭐 스폰서분들 만나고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이 입냄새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먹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을 먹고 좀 그런 또 냄새가 나는 그런 제품도 우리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먹고 바로 이렇게 대화를 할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이 입냄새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에티켓, 이렇게 영, 특히 영업을 하시는 분들, 우리 같은 직업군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저는 이게 뭐 필수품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입냄새를 위해서, 제거를 위해서 많이들 사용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고요. 지금도 저도 오늘도 몇 번이나 이 우리 애터미 마우스워시를 어, 사용을 했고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이유로는 이 입 안에는 굉장히 많은 균들이 살고 있답니다. 저는 어, 이 그림만 봐도 뭐 보시면 섬유상균, 뭐 나선균, 간균, 구균, 뭐 정말 처음 듣, 듣, 듣도 못한 이런 균들이 많이 많이 살고 있다요. 어, 뭐 이거 저 보고 있으니까 거의 뭐 입안이 동물의 왕국입니다. 예, <laughs> 동물의 왕국인 것처럼 이만큼 어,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이렇게 인식하지 못하는 균들이 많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입속 세균이 그냥 입속 뭐 세균이 당연히 살고 있기 때문에 있다는 것은 다들 인지를 하고 계시지만 뭐 양치만 잘하면 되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이 드실 건데요. 문제는 이 구강 내 세균이 입 안에 있음으로써 이 몸 안에 전신으로 어, 퍼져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런 건강에 조금이라도 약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입 안에 세균이 몸, 내 몸 안에 침투해서 이런 건강을 위협하는 그런 것까지 일어날 수 있구나. 이렇게 티비에도 저도 이런 몇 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입안의 세균을 잘 어떻게 해서 어, 없애고 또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그런 이 입안 세균, 구강 내 세균이 이렇게 큰 질병을 오게 할 수도 있다. 혈관 질환, 뭐 그리고 심장 질환, 무서운 병들이잖아요. 그리고 물론 뭐 이런 충치, 잇몸 질환, 이거는 당연하다고 어, 우리들, 어, 우리들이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구강 내 세균만으로도 우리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구나, 이런 부분을 좀 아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어, 입안에 균들이 굉장히, 제가 오늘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균들이 생전 듣도 보도 못하는 그런 균들이 많습니다. 뭐 파비모나스 마이크라, 뭐 캄빌로박터 렉투스, 무슨 예, 공룡 이름도 아니고 굉장히, <laughs> 굉장히 처음 듣도 못한 그런 세균들이 굉장히 입안에 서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그냥 충치를 일으키는 그런 충치 관련 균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 약간 위험한 이런 치주 질환 뭐 이런 걸로 발전하는 균들도 있고요. 중요한 건 고위험균 균들도 굉장히 많이 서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잇몸 염증은 물론해서 치조골 파괴, 치조골이라는 게 어, 우리 잇몸 안에는 뼈가 있대요. 혹시 뼈가 <laughs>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잇몸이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으면 잇몸 그냥 이런 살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 살 같은 이 약간 분홍색의 이거는 그냥 덮여 있는 것 뿐이에요. 여기 다 안에 뼈입니다, 뼈. 그래서 잇몸이 구십 퍼센트가 뼈거든요. 그래서 이 잇몸 질환이 바로 이 뼈가 무너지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어, 치조골 파괴를 어, 일으키는 그런 세균들도 있고요. 초위험군 균들도 많이 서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물론 우리 사업을 하시는, 우리 애터미 사업 하시는 분들 에티켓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균들, 그 칫솔 치약으로 양치하는 것만으로는 이렇게 이 모든 균들을 모두 없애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예전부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가땡린, 가그린, 아 예. 그리고 <laughs> 리땡, 리스트. 이거 들어보시죠? 이거는 외제, 미국산이고요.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만든 제품인데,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나와는 있었어요. 이런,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막 모든 사람들이 사용을 하지는 않았지만 점점 이런 잇몸에 대한 건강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많은 분들이, 특히 제가 봤을 때 남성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요. 물론 여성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특히 담배 피시는 분들, 어, 저는 회사 다니면서 어, 우리 그 차장님이 항상 이거를 거의 오르테 오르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걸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뭐라 그래야지 강력해요. 이게 리스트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독하더라고요. 독해서 아, 저는 맞아요 이렇게 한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근데 그만큼, 근데 그 차장님은 이게 굉장히 상쾌하다고 말하더라고요. 매일 담배 피고 예, 그 술 먹고 하여튼 냄새가 엄청 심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자기는 이걸로 덮어버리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자주 애용하던 거를 어, 생각이 나는데, 아무튼 이 구강 청결제가 이제는 거의 모든 분들이 애용하는 그런 제품으로 발전을 했다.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 이 구강 청결제가 어, 뉴스에서 나왔는데 이게 소주인가 <laughs> 청결제인가 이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만큼 여기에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십팔 퍼센트면은 요즘 소주 알코올 성분 몇 퍼센트가 들어있죠? 순한 거? 네, 그렇죠. 결국 소주보다 <laughs> 많은 알코올을 담고 있는 이런 제품들. 그래서 문제, 그래서 아니 뭐 알코올 좀 들어있으면 어때? 그냥 하고 내가 먹는 것도 아니고 <laughs> 어? 해서 그걸 뱉는 건데 알코올이 뭐 그 뭐지 소독에도 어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상식이잖아요. 그래서 뭐 알코올 좀 들어있다고 뭐 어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 알코올과 구강세균과의 관계성이 뉴스에 나왔는데요. 이 제가 읽어드리면 알코올 성분과 이 구강세균의 세균이 작용을 하게 되면은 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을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알데하이드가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성을 갖고 있다고 여기 서울 모 병원의 의과 교수님이 어, 뉴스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알코올과 내 입안에 세균이 만나서 이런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죠. 네, 그래서 어, 그냥 아싸리 빨리 그래서 넘기는 <laughs> 알코올이 나올 수도 있다. 이거는 알코올과 내 균이 만나서 우하고 오래 또 이렇게 작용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강세균과 알코올이 만나면 이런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좀 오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애터미 마우스워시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 크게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알코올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무알코올이고요. 어, 그다음 동물성 성분을 가지고 제조를 했고요. 합성 향료와 인공 색소가 없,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네 가지 특징의 부분을 좀 자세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이 알코올이 없다는 것은 어, 알코올이 아까 들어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고위험성 물질을 만들어낼 수도 있지만 가글 후에 이런 가글 후에는 잠깐 상쾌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급격하게 수분을 다 앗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촉촉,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서 이 알코올이 방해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알코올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을 일단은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우리 애터미 마우스워시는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있지 않고 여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시적으로 알코올은 시원함을 갖게 하는 느낌이 있지만은, 네, 그런 아까 같은 위험성도 있고 수분도 빠르게 앗아가서 어, 촉촉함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은 알코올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동물성 성, 성분을 없애고 어, 제품을 만들어요. 그래서 오직 식물성 원료로, 어, 그러니까 요즘 식물성 원료를 하면 비건 제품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어, 이탈리아 브이라벨, 이 이탈리아 비건 마크가 제가 좀 알아봤는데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인정을 받는 비건 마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탈리아의 산업의 십팔 퍼센트 정도가 그 음식 산업이라고 해요. 아, 우리 이탈리아의 음식들, 맛있는 음식들 많이 있죠. 네, 그런 부분에서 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굉장히 또 음식에 대해서 자부심도 있고 그런 산업이 굉장히 발달한 나라인데, 또 이탈리아에서 또 그렇다는 것은 이탈리아 사람들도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 이탈리안 어, 비건 마크가 역사도 오래됐고 세계적으로 몇 안 되는 인정, 인정을 해주는 그런 비건 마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터미 마우스워시는 이 이탈리아 어, 비건 마크를 취득을 한 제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합성 함유가 없다는 겁니다. 합성 함유 하시면 다들 이렇게 좀 꺼려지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터미 마우스워시는 상쾌한 스피아민트 향, 어, 그 향, 아주 익숙한 향입니다. 그 롯데껌 그 <laughs> 스피, 그 향이 저, 저는 정말 이 처음 사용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어, 내가 익숙한 이 좋은 향. 아, 그래서 뭐 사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다들 만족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극이 별로 없고요. 정말 그냥 입안이 상쾌해지고 어, 깔끔해지는 그런 향과 그걸 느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스피아민트에 오일을 첨가해서 그런 향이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인공색소가 들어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각적으로 예전에는 그 가글이 그것도 파란 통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인식이 안 좋아져서 요즘에 투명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리스테린은 자체가 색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란 색깔로 그렇게 있는데, 우리 애터미 mouthwash는 어, 그런 시각적인 효과만 주는 자극적인 색소를 완전히 제거하고 어, 안심할 수 있는 투명한 색상의 그런 제품으로 이렇게 보시면 어, 제품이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mouthwash를 하게 되면 어떤 효능과 효과가 있는지 보시게 되면 어, 여기 불소막을 형성해서 치아 일단 부식을 예방을 하고요. 어, 두 번째는 어, 구강 내 충치 원, 충치의 원인균인 뮤탄스균이라는 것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치아 충치 말고도 잇몸 질환, 아까 제가 말씀 잇몸 안에는 구십 퍼센트가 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잇몸 질환의 원인균인 진지발리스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진지발리스균을 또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예방 효과, 예방 효과로 어, 이 두 균을 억제를 시켜준다는 거죠. 예, 그 가글만 했을 뿐인데, 어, 그리고 어, 이 제품 안에 식물 유래 성분 삼 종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캐모마일 추출물, 이게 허브입니다. 캐모마일 허브인데, 여기 보시면 유에스디에이 Organic, 어, 이제, 예. Organic, 발음이 괜찮나요? <laughs> 네, 오가닉, 유기농이라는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미국의 유기농으로 인증한 허브, 어, 캐모마일이라는 어, 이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우리 자일리톨은 뭐 다들 유명하신, 어, 유명한 그, 어, 자일리톨 하면 그, <laughs> 예, 그 적검, 네, 맞습니다. 핀란드, 예, 핀란드에서, 핀란드 자일리톨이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그래서 자일리톨도, 어, 함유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녹차 추출물까지. 녹차가 구강 환경을 쾌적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냐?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어, 바로 그냥 한번 사용하시고 뱉고, 또 식사를 하고 또 양치 후에 또 한번 하고 뱉고, 그렇게 출근하시면 가장 완벽한 어, 구강청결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좋은 건 휴대용이 있고요. 우리 애터미 mouthwash는 이렇게 병으로 되어 있는 제품, 또 뚜껑이 이렇게 열면 컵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열고 이렇게 따른 다음에 그냥 입에 넣고 약 삼십 초간. 근데 우리 남자들도 삼십 초를 못 버팁니다. <laughs> 버틸 수가 없습니다. <laughs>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십 초 이상 이렇게 삼십 초 동안 잘 이렇게 하신 후, 또 알코올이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안전하게 그렇게 어, 가글을 하시고 뱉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어, mouthwash를 하시고 따로 물을 드신 다음에 다시 헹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따로 뱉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제품만 사용해서 뱉으면 되시고, 중요한 여기 애터미 치약은 에스엘에스 계열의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걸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 mouthwash와 우리 애터미 치약을 함께 사용하셔도 치아 착색을 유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껏 이렇게 mouthwash를 하시고 우리 애터미 치약으로 어, 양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디서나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이 큰 통을 들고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휴대용 mouthwash가 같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삼십 초만 투자하셔갖고 예, 걱정되는 이런 입냄새라든지 네, 치아 건강, 아, 치아와 구강 건강을 이렇게 지키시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우리 두 가지 제품이 아까 있다 했죠. 어, 첫 번째, 이렇게 플라스틱 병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 유리병은 아니고요. 네, 플라스틱 병인데 가격은 팔백 밀리리터에 팔천팔백 원입니다. 그리고 피비는 삼천백 피비. 보시면 피비도 어, 어떻게 보면 좀 마음 상하지 않게 넉넉히 <laughs> 챙겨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음 상하지 않습니다. 이걸 구매하셔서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mouthwash 휴대용, 어, 굉장히 편리한 휴대용도 어, 오십 개나 들어있습니다. 삼십 개 아니고요. 오십 개나 들어있고 만 이천팔백 원에 사천오백 피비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주머니를 열어서 네, 지갑을 털지는 않겠고 <laughs> 모두 오늘 사용하지, 사용해 보시지 않은 분들 장바구니에 넣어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